누구나 이 고막 안쪽 깊숙한 곳에 좌심방 좌심실 우심방 우심실 이 깊숙한 곳에 추억으로 간직하고 있다는 교가. 이번에 말이죠, 그 교가를 아주 스페셜하게 아주 새롭게 만든다고 합니다. 야, 교가 생각하니까 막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간 것 같은, 좀 어려워지지 않았어요?
교가 기억나세요?
말을 그렇게 자르면.
교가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
별에는 잠깐만. 아, 이거 저게 군가구나. <laughs> 아, 낚였다. 야, 아, 교가, 야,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. 예, 어쨌든 여기서 그걸 한대요. 예, 가보시죠. 잠깐만, 뭐지 교가가? 결에 아닌데?
금강평 넓은 판을 드러늘 삼아.
우리 아버님은 어떤 학생이었습니까?
저는 뭐 학교 다닐 때 아주 그냥 뭐 망나니 같은 그런 <laughs> 그런.
난 인계 쪽에 우리 학교는 없어졌어요.
아, 그래요.
분교돼서. 예.
아이고, 아, 그래도 그 교가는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, 그러면? 아이고.
잊어먹지 뭐 불러도 안 와. <laughs> 옛날 이렇게 옛날에는 저기 운동장이 쭉 아침에 해가지고 아침 체조하잖아요.
아, 좋아했지. 네.
체조하고서 하나 둘 거기 나면 하나 둘 이래가지고 체조할 때 체조하면서 체조하고 나서 그 노래 부르고 체조하고 이러지 뭐.
학교 졸업하신 지 몇 년 정도 되셨어요?
아, 그거 기억 못 하겠잖아. 지금 85세니까.
근데 왜, 너무 건강하십니다.
85세니까 학교 나온 걸 잘 모르지 뭐. 우리가 클 때는 국민학교 들어가기 전에 서당이라는 게 있었어. 서당. 그게 지금 유치원이지. 난 서당을 댕겼으니까 밥 싸가지고 서당에 가서 그 일정시대니까 그때가.
아,
일본말 안 하면 서당에서도 선생님들 붙잡혀가고 이랬다고 솔직하게.
아이고야.
우리의 기억 저편에 아련히 남아있는 교가, 학창시절을 떠올리고 그 당시의 나를 기억하게 해주는 추억의 뮤직. 머나먼 기억 속 그때 그 교가를 아주 특별하고 새롭게 만드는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라는데,
와, 교가 원래 하면은 뭐 올겐이나 피아노 반주 요 정도만 생각을 했는데 이거 오케스트라 아니에요? 와, 규모랑 스케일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 와.
마치 공연을 보는 것 같지만 강릉시립교향악단의 연주는 모두 교가인데요. 강릉 지역 29개 초중고교의 신청을 받아 강릉시립합창단과 함께 교가를 만드는 일명 추억의 교가 프로젝트.
물론 정기연주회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저는 이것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요. 오케스트라가 자기 고향, 내 지역의 그 학생들이 이렇게 풍부한 음향의 반주로 노래를 부를 수 있게, 교가를 부를 수 있게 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죠.
기존의 평범했던 교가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고품격 교가가 완성돼가고 있었으니, 아니 그런데 누구보다 열렬한 관심을 보이며 리허설을 지켜보는 이들이 있다? 바로 각급 학교 선생님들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뭘 하고 나오신 거예요?
아, 시립교향악단에서 그 이제 저희 학교 교가가 그 이제 아이들이 부르기에 굉장히 그 키가 높습니다.
네.
그래서 아이들이 그 음을 맞추기 굉장히 좀 어렵고 이제 속도가 아이들이 부르는 속도에 맞지 않아서 그거를 수정을 좀 부탁드렸어요.
그럼 어떻게 좀 수정은 잘 된 것 같습니까?
네, 아무래도 전에 녹음한 것보다 오케스트라가 참여해서 하니까 이렇게 소리가 굉장히 풍성해졌어요.
네.
네, 굉장히 풍성해지고 이제 지금 박자도 아이들이 부르기에 조금 더 적합하게 조정이 된 것 같고요.
지금 제가 들은 이 오케스트라 반주 교가를 들으니까 좀 더 음악이 풍성하고 좀 뭔가 이렇게 정서적으로 이렇게 마음에 와 닿는 듯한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네.
그럼 선생님도 학창 시절 때 들으셨던 그 교가 있을 거 아니에요?
네.
그 교가랑도 비교를 해보면 어떨까요?
그 교가랑 다르죠. 많이 다르죠. 네.
혹시 그때 교가 생각나세요?
거의 생각이 나질 않는데.
아이들은 이렇게 이런 반주로 그 만들어진 교가를 들었을 때 나중에도 기억을 잘 할 수 있을까요?
그러니까 우리가 매번 행사 때마다 이런 교가를 틀고 부르잖아요.
그렇죠.
그럴 때 어떤 마음의 여운이 남는다고 할까? 좀 그런 게 있을 것 같고, 아무래도 초등학교 때 있었던 일은 이렇게 평생 좀 기억에 남는 그런 일이 추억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아마 마음에 남을 것 같기도 해요.
그렇죠.
네.
잊고 있던 멜로디였지만 학교를 상징하는 가사하며 다시 듣자마자 나도 모르게 흥얼거리게 되는 마력의 교가. 연주하는 예술단도 다른 무대와는 분명 다를 터.
어우, 야, 이게, 베토벤이세요? 나 깜짝 놀랐어요. 지금 뭐 하고 계세요?
아, 지금 보잉 체크를 하고 있어요. 활 표시가 달라가지고.
네, 이렇게 교가를 새롭게 만드는 이런 무대는 서보신 적이 있으세요?
처음인 것 같아요.
어, 어,
네, 이렇게 해보는 거는. 오케스트라로 할 일이 많이 없으니까.
그렇죠.
네. 제가 다녔던 모교도 있고 이래서 신기하기도 하고 되게 좀 옛날 기억도 나고.
음, 음. 아, 그래요.
네.
진짜 그러면은 본인 학교의 어떤 그 모교의 교가를 직접 연주하는 건 또 새로운 기분일 것 같아요.
네. 네. 그쵸. 그래서 듣다가 이렇게 하다가 연주하다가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멜로디인데 했었는데 아, 알고 보니까 모교.
네.
네.
아.
교향악단 연주에 합창단 화음이 얹어지고
학교 다니실 때 그 시절 생각나시면.
아직 근데 좀 저도 세월이 좀 많이 지나서 <laughs> 생각은 나지 않지만 되게 그냥 즐겁게 그냥 또 자연이 또 속해져 있어 시골 학교라서 되게 그런 기억, 좋은 기억들만 남아 있어요.
네. 그러면 그때 그 기억을 지금 한번 감정을 담아가지고 모교 교가 짧게 한 소절만 좀 어떻게 청해 들어도 되겠습니까?
눈부신 아침 해가 동해 창공에 어둠을 걷어차고 솟아오르니.
학생들이 새로워진 교가를 듣고 또 함께 따라 부를 거란 생각에 한음 한음 정성을 다한 강릉 시립예술단 단원들, 그리고 기억 저편 아련했던 추억 한 조각을 꺼내볼 수 있었던 시간. 그 시절은 다시 돌아오지 않겠지만 언제든 그때로 되돌아가고 싶은 모두의 마음을 포근히 감싸준 추억의 교가 프로젝트. 앞으로 더 많은 학교에서 학생들과 함께하길 응원합니다.